안녕하세요. 행복한 오이네 마당입니다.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감기 조심하세요. 날씨가 많이 차왔다가 약간 포근해졌는데 내일부터 또 강추위로 또 <laughs> 많이 추워진대요. <laughs> 그래서 건강 조심하시고 모두 건강하세요. 제가 오늘은 날마다, 그래도 이 겨울에도 날마다 꽃놀이 하는 행복한 오기입니다. 제가 오늘은 이거 아리스토, 아리스토하고 리갈캔디하고 이게 이 퍼센트, 이 이 퍼센트 분간이 안 돼요. <laughs> 그리고 그, 그, 뭐, 모나리자. 이 아이들, 리갈계통 애들은 꽃이 펴야 이 분간이 되지, 분간이 안 되거든요. 그런데 제가, 그래서 이 아리스토는 제가, 아, 리갈캔디 굉장히 많이 삽목도 하고, 많이 늘리고 외목대도 많이 만들고 하는데, 아리스토 이 아이는 사실은 이제 삽목이가 별로 많이 안 나와요. 이게 꽃이 정말 예쁜 아이거든요. 그리고 몇 년 걸려서 만든 외목대. <laughs> 저, 저 사진에 가끔 올라가죠. 그 사진에 저런, 저런 아이처럼 너무 예쁜 외목대를 잘 만들어내거든요. 근데 이 아이 외목대 정말 예쁘거든요. 리갈캔디도 예쁘지만은, 근데 얘네들은 어떻게 삽목이가 그렇게 많이 잘 안 나와요. 그 희한하죠. 똑같은 리갈 계통인데도 조금 귀한 편이랄까. 그리고 꽃도 좀, 이 아이는 꽃잎이 좀 크거든요. 크면서 색상도 흰색, 붉은색 섞여가지고 너무 예쁜데, 그래서 사실은 조금 귀하게 제가 요거 요 정도밖에 삽목을 못했어요. 그러면 이 아이들 외목대 한 서너 개, 어, 외목대로 한 두세 개 정도 만들어질 것 같고, 나머지는 제가 따로 분간해가 심어 놓고 이 아리스토를 조금 더 또 왕성하게 좀 키워볼 예정입니다. <laughs> 좀 귀하다고 해야 하나? <laughs> 그리고 저 아이들은 리갈 캔디인데 삽목해 놔놨던 아이들이에요. 삽목이가 참 많이 때가 있었어요. 야, 조금 뒤에 했지 싶은데도 이렇게 당겨 보면은 이렇게 안 딸려 올라오는 거 보면은 뿌리가, 아, 야, 안 딸려 올라왔는데 뿌리가 요 정도 났네요. 이 정도 났을 때는 조금 더 나게 해, 놔둬도 되고, 그리고 이대로 심어도 얘네들 겨울에 왕성하게 커주면서 잘 자라줍니다. 그리고 이렇게 딱 살짝 당겨보면 뿌리가 났으면은 당겨 올라오지를 않아요. <laughs> 이 아이처럼 뿌리 내리다 말, 마는 애 당겨 올려 뿌리면은 <laughs> 좀 위험하긴 합니다. 그렇지만은 얘 이대로 심어줘도 또 잘 살아요. 절대 안 죽고 살아요. 물 관리만 잘 하면은. 그럼 제가 이 아리스토 이 아이부터 한번 뽑아 볼게요. 그런데 저 뒤에 리갈 캔디 저 아이들한테도 아마 이 아리스토가 몇 개 정도 섞여 있을 수도 있어요. 제가 삽목하면서 하도 <laughs> 많이 잘라가지고 막 이렇게 가지치기 하고 막 이래 하면서 좀 섞여 가지고 꽃이 펴봐야 알 수 있는 아이들도 있습니다. 거의 다 거의 다 리갈 캔디지만은 아마 아리스토도 몇 개 섞여 있을 수도 있어요. 좀 많이 섞여 있으면 좋겠습니다만은 지금은 제가 요거밖에 없습니다. 한번 뽑아 볼게요. 이거 내가 분간하기 위해서 이렇게 아리스토 하면서 표, 여기 푯말도 세워놨었어요. 자, 요렇게 뿌리가 잘 내렸어요. 아, 요는 작은 것도 너무 귀하다고 제가 버리지 못하고 또 요렇게 작은 것도 <laughs> 꼽아놨더니만 요렇게 뿌리가 생겼습니다. 요렇게 이거 옆에 조그맣게 놨던 아이인데 뿌리가 좀 생기고 요거 약간 크기도 했네요. 자, 더 작은 것 하나 여기 있어요. 어, 아, 아, 아. 자, 더 작은 아이도 이렇게 뿌리를 내놨네요. <laughs> 아유, 그냥 리갈 계통의 아이들은 정말 기특해요, 기특해. 얼마나 뿌리도 잘 내리고 잘 살아주고 꽃도 예쁜 꽃 많이 피워주고, 조금 아쉬운 거는 봄에만 꽃을 피우고, 봄에만 꽃을 피워도 두 번 정도 가지치기를 또 잘하고 하면은 제가 영상에 가끔 올라가는 게 있는데 두 번 정도 꽃을 피워주기도 합니다. 그런데 요 리갈, 리갈 계통의 아이들은 겨울을 잘 나게 해야 내년에 꽃을 많이 볼 수 있거든요. 자, 그러면은 요 아이 외목대 하나, 둘, 셋, 네 개 정도 만들 수 있을 거예요. 마침 네 개 준비됐네요. 그럼 저 네 개에다가 외목대를 만들고 나머지는 요, 요 아리스토는 따로 좀 작은 화분에다가 심어주고, 또 리갈 캔디는 리갈 캔디대로 똑같이 하면 됩니다. 외목대 만들고 한꺼번에 또 심어주고, 한꺼번에 심어주기는 제가 리갈 캔디 아이들도 지금 삽목된 저 상태로 겨울을 날 수는 없거든요. 그래서 조금 더 큰 스티로폼 박스에다가 상토를 바꿔서 또 다 심어주고, 그래서 겨울을 나게 하려고 합니다. 리갈 캔디와 아리스토 겨울 잘 나게 해서 내년 봄에 예쁜 꽃 많이 볼 수 있도록 해 볼게요. 그러면 이 아이들 일단은 외목대부터 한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 아이들 요 네 개만 외목대로 만들고, 그리고 요거는 작은 화분에다가 심어 가지고 요대로 키우고 그렇게 할 예정입니다. 자, 외목대 만들기 위해서 제가 가위를 알코올에다 소독해 왔습니다. 좀 잘라주고, 네, 조금 이렇게 가까이 잘라도 상관없고 약간 멀리 잘라도 좋고 그렇습니다. 잎을 자를 때는. 자, 요렇게 해서 요렇게 심어주고, 또 요런 것도 조금 키가 차이가 조금 크기도 하고 조금 작기도 하고 해도, 이제 요렇게 해서 따로 삽목한 거잖아요. 근데 따로 또 상토에다가 심어주면은 속속 잘 자라줍니다. 그리고 아리스토, 리갈캔디, 그리고 요, 요 리갈계 이 아이들은 겨울에 한 십 도, 오 도, 십 도 전후에 추위를 좀 겪어야 얘네들은 꽃볼을 맺어준답니다. 그래서 너무 따뜻한 곳에 거실이나 방 같은 데 놔두면 안 되겠습니다. 오 도, 십 도 그 사이에 추위를 겪게 해서 영상 삼 도까지도 얘네들은 괜찮아요. 삼 도에서 한 십 도 사이 이렇게 약간 서늘한 시원한 추운 곳에서 좀 견뎌야 이 아이도 꽃볼을 많이 맺어줘 가지고 내년에 꽃을 많이 피워주거든요. 자, 이렇게 해서 하나만 제가 심어 볼게요. 자, 심기 위해서 상토와 제가 아리스톤 요 흰, 흰 포트에 <laughs> 혹시 또 섞여서 기억 못할까 싶어서 적어 놓으면 됩니다. 적어 놓으면 되는데 제가 요 흰 거 포트를 골라 가지고 심기로 했어요. 자, 밑에다가 망사 같은 걸 좀 깔고 이렇게 반듯하게 심어주면 됩니다. 이렇게 반듯하게 심어줘서 이런 지지대로, 어차피 외목대로 키우려고 하면은 지지대를 해가지고 일자로 반듯하게 키워야 하거든요. 자, 이런 지지대로 이렇게 살짝 꼽아 가지고 이렇게 일자로 반듯하게 클 수 있게 이렇게 해서 물을 졸졸졸졸, 물을 항상 제가 이야기하죠. 물 줄 때는 항상 밑으로 졸졸졸졸 흐를 때까지 처음에 많이 줬어. 넉넉하게 줬어. 흙과 뿌리 사이에 공기를 빼줍니다. 그렇게 해서 이렇게 잘 보관하면 통풍 잘 되고 너무 따뜻하지 않은 곳, 영상 십 도 이하 거기서 보관하면은 잘 커져서 예쁜 외목대 만들어 줍니다. 자, 아리스토는 요렇게 <laughs> 이요 조금, 조금밖에 안 돼요. <laughs> 그렇지만은 제가 또 큰 모체와 또 작년에 키워놓은 좀 큰 아이들이 좀 많이 있습니다. 삽목으로는 지금 요 정도, 여기다가 나머지는 다 이렇게 모아서 심었어요. 자, 이렇게 아리스, 아리스토가 그래도 삽목으로 이렇게 탄생을 했습니다. 그럼 저는 저 뒤에 아이들 큰 곳에 심어 가지고 잠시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제가 저 뒤에 아이들, 뒤에 아이들을 요 스티로폼 박스에다가 다 심어 가지고 겨울을 나게 하기 위해서 요 스티로폼 박스 조금 큰 것을 하나 준비를 했어요. 구멍을 내고 그리고 돌을 하나씩 깔고 그리고 요렇게 양파망 같은 거를 요렇게 얹어 가지고 물 빠짐을 해줍니다. 물 빠짐 해가지고 요렇게 먼저 이렇게 놓으면은 흔들리지 않아가 일단 흙을 이제 이렇게 놔놓고 다 부어 넣어도 되겠죠. 제가 한 이만큼 다 들어갈 것 같아서 상토를 이만큼 준비를 했어요. 작으면 조금 더 넣으면 되겠죠. 아, 충분하겠습니다. 약간 꼭꼭꼭꼭 눌러 가지고 자, 이렇게 그 뒤 아이들 심을 준비를 했습니다. 저 아이들도 뿌리가 다 내려가 있는데 뽑아 가지고 또 보도록 할게요. 자, 이렇게 거의 다 뽑았더니만 또 이렇게 엄청 많아요. <laughs> 아까 그 박스에 다 심, 이 박스에 다 심어질지가 의문입니다. 다 안 심어지면은 또 다른 거 조그마한 거 하나 더 준비해 뒀어요. 거기다가 또 심어야 되겠죠. 제가 다 요 긴 박스에, 큰 박스에 심어 가지고 보도록 할게요. 자, 요렇게 이렇게 큰 <laughs> 스티로폼 박스 어, 화분에다가 이렇게 겨울을 나기 위해서 준비를 해가 이렇게 다 심어졌어요. 이렇게 심어 놓으면은 내년 봄 때, 봄에 이제 정식할 때 또 다른 화분으로 옮길 때까지 잘 자라줍니다. 거듭 이야기하지만은 한 십 도 이하, 삼 도, 오 도 이 사이에 추위를 조금 겪고 그리고 쑥쑥 자라주면은, 잠깐 겪으면 됩니다. 자라주면은 내년 봄에 얼마나 예쁜, 어, 꽃을 많이 만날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애목대 하기 위해서 몇 개 또 이렇게 만들어 놓고, 요거는 너무 많아 가지고 또 다른 데다가 화분 하나 더 만들고 그렇게 심어 가지고 내년 봄을 기다리고 하, 기다리려고 합니다. 겨울, 겨울을 요렇게 해가지고 한 번 더 준비를 해주면은 내년에 너무 예쁜 꽃, 완전히 예쁜 꽃밭을 만들 수 있고요. 그리고 이제 꽃들이 겨울을 좀 한두 달, 십이월, 일월, 이월 한 두 달 반 정도, 두세 달을 잘 나야 합니다. 그렇게 잘 보내고 나면은 이제 또 꽃들의 계절인 봄이 옵니다. 그때 예쁜 꽃 많이 볼 수 있어요. 그리하여 예쁜 꽃 많이 보고 모두 모두 건강하고 행복하세요. 여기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구독과 좋아요도 부탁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